안녕하십니까? 구독, 좋아요 도와주세요. 이거 한번 읽어봐 주시고, 오늘은 판례 소개. 오늘의 판례는 사람의 시기, 언제부터 사람이냐에 관해서 설명드릴 겁니다. 이제 갑에 산모가 있는데, 이제 이 사람이 뭐 당뇨도 있고 막 그래요. 근데 이제 병원을 갔는데, 이제 병원에서는 이제 제왕절개를 해야 된다 합니다. 제왕절개. 근데 이 사람은 벌써 두 명의 딸이 있어요. 예. 두 명 딸 전부 이제 제왕절개를 했는데, 이제 마지막만큼은 이제 자연분만을 하고 싶었나 봐요. 이제 그 딸이 조산사한테 찾아갑니다. 근데 조산사가 이제 가능하다 해요, 자연분만이. 이렇게 이제 이런 막 의사 말 안 듣고 이제 하다가 나중에 결국은 이제 아이가, 태아가 죽어요. 이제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사건입니다. 이게 제왕절개 시기를 놓쳐가지고 이제 애가 그냥 커지면서 이제 뭐 산소가 공급이 안 됐나 봐요. 그래서 이제 죽습니다, 거기서. 이제 뱃속 안에서. 그래서 이제 이 사람, 이제 조산사는 이제 죄를 물어야겠죠. 첫 번째, 부동의 낙태죄. 이거는 이제 고의가 없죠. 이 사람이 낙태를 한 것도 아니고 태아가 뱃속에서 알아 죽었으니까. 그 미필적 고의도 없어요. 두 번째는 이제 아이가 죽었으니까 이제 업무상 과실치사죄로 이제 이거를 물어야 되는데, 업무상 과실치사죄로 물으려면은 이제 구속요건. 네. 이제 객체는 이게 사람이어야 되는데, 이 태아가 뱃속에서 죽었는데 애를 사람으로 볼 것이냐. 그러니까 이제 문제가 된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 형법, 우리나라, 아니, 대법원 판례는 진통설. 이제 분만 개시 시에 이제 진통이 오면은 그때부터 사람으로 봐요. 근데 이때 태아가 그냥 죽었다 그랬죠? 그러니까 진통이 없었어요. 그러면 사람이 아니죠.
진통이 없었으니까. 그래서 이제 업무상 과실치사죄로 이제 못 물어요. 그러니까 이제 검사가 이제 주장을 한 겁니다. 이 시기를 제왕절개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이 태아를 진통설로 보지 말고 제왕절개 할 수 있었을 때 그때로 사람의 시기를 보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법원이 뭐라 그랬냐? 의학적으로 제왕절개가 가능하였고 규범적으로 수술이 필요하였던 시기, 검사가 주장한 거죠. 이때는 사람이 상황 따라 다르게 판단되고, 그죠? 의사마다 다르게 판단되겠죠. 언제가 이제 규범적이니까 이게 언제가 제왕절개 시인지 사람마다 의사마다 판단이 다를 거 아니에요. 이제 판단이 다르고 이제 사람의 시기가 불명확하다 해가지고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결국은 이제 사람이 아니다 해가지고 업무상 과실치사죄가 안 된다고 했어요. 네. 근데 검사가 또 뭘로 주장했냐면은, 그러면 이제 이 엄마, 산모, 저거는 갑 산모의, 갑에 대한, 산모에 대한 업무상 과실, 치상죄로 이제 기소를 합니다. 이제 엄마가 이제 뱃속에 태아가 죽었으니까 이제 상해를 입었다 해가지고 과실이니까는 이제 업무상 과실치상죄로 기소를 했는데, 여기서도 이제 법원이 태아와 임부는 신체가 별개라는 거죠. 이 아이가 죽은 거랑 이 산모랑은 이게 별개라는 거예요, 별개. 그러니까 태아가 죽었다 해도 임부 신체에 대한 상해가 없다 그랬어요. 태아가 죽었다 해도 임부에는 영향 없다 해서 업무상 과실치상죄도 안 된다고 했습니다. 예, 결론. 이것도 안 되고 이것도 안 되고 이것도 안 되고 죄를 물을 수 없죠. 예, 오늘은 사람의 시기에 관한 판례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예, 수고하셨습니다.